안녕하세요, 개키우는 남자입니다. 오늘 칠월 둘째 주 또 새로운 아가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일 인칭 시점으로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해 보겠습니다. 처음으로 보여드릴 아가는 말티즈입니다. 아이, 눈도 되게 크고요. muzzle도 되게 짧고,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하는 행동이 너무 귀엽습니다. 두 번째로 보여드릴 아기는 요크셔 테리어예요. 이 친구는 초미니 사이즈에다가 색깔도 황금 요키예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 친구는 크림색 시바이누예요. 볼이 쫀득 쫀득. <laughs> 너무 귀여운 아가입니다. 아이고, 얼굴 들어가. 그리고 이 친구는 미니 비숑입니다. 눈도 크고요. 머리의 모량도 빵빵. 사람도 되게 좋아합니다. 짝짝짝 짝짝짝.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이 친구는 말티푸 아가예요. 일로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<laughs> 되게 소심한 아가예요. 아, 귀여워. 그리고 이 친구는 미니 비숑입니다. 공주 아가고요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그리고 이 친구는 문만 열면은 바로 배를 까 뒤집는 치와와. 너 뭐야? 어? 배를 이렇게 발라당 뒤집고 너무 귀엽잖아. 그리고 이 친구는 쉐이블 포메라이언입니다. 화이트도 인기가 많지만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쉐이블들이 너무 이쁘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 친구는 이탈리안 그레이 하운드라는 종입니다. 요즘에는 손님들이 엄청 많이 찾으시죠. 아이 귀여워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그리고 이 친구는 블랙탄 시바견입니다. 그리고 블랙탄 시바견입니다. 아이고, 이마에 탄도 많고요. <laughs> 아이 귀여워. 그리고 이 친구는 말티푸입니다. 모량도 빵빵. 다리도 굉장히 짤막하고요. 이 가슴팍에 하얀색 털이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닥스훈트 시에어 크림이죠. 어, 요즘에는 블랙탄보다는 이렇게 시에어 크림들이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<laughs> 아이고, 장난감 가지고 놀아봐.
이 친구도 이쁘고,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 친구는 수입 비숑이에요.
위로.
비숑인데요. 외국에서 온 친구라서 모량도 많고 눈도 크고 다리도 굉장히 짤막한 아가예요.
저 뒤에까지 가요?
아니요, 요, 아니요, 여기까지만.
다 크면은 삼 킬로그램대 예상하고 있습니다.
바로 밑으로.
그리고 이 친구는 화이트 포메라이언입니다.
밑으로 바로 이제 또 파티폼이에요.
완전 물개 얼굴이죠. muzzle도 짧고 모량도 많고. 아이 귀여워. 통통. 빨리 오세요.
아, 귀여워.
일로 오세요.
옷을 이쁘다.
<laughs> 그리고 옆쪽에는 파티 포메라이언입니다.
가랑 비교가 안 된다. 미안하지만.
무늬가 양쪽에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죠.
물 아파 뒤지겠네, 이거.
화이트도 이쁘지만 쉐입 파티도 너무 이뻐요.
참, 쉽게 돈 버는 거 없다, 야. 어, 조아씨.
그러니까.
엉덩이 쪽에 모량도 많고.
아, 막. 멍들어서 죽었어요, 조아씨한테.
다행이다.
그리고 이 친구는 크림 토이 푸들입니다.
직원이라서.
다리도 짤막하고 머리에 모량도 몽글몽글 너무 귀여운 아가입니다.
아이까 자쁘다, 씨.
영상 좋은 영상이 나올 거예요.
<laughs> 그리고 옆쪽에는 미니 말티즈, 사이즈도 되게 작고요.
이것도 합의 맞아야 찍을 수 있는 거잖아요.
눈에 색소며 코에 코도 새까마면서 다리도 짤막하고.
안 맞으면 막 상이 팔에 부딪히고 막 영상도 돌리고.
그리고 이 친구는 초미니 말티즈예요. 굉장히 작은 아가예요. 다 크더라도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귀여워. <laughs> 혼자서도 아이고 머리 넣어. 그리고 이 친구도 미니 비숑입니다. 오늘 목욕을 해서 얼굴이 더 빵빵해 보이죠. <laughs> 이 친구도 괜찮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입니다.
아, 똥 쓰이나, 너.
옆에 또.
<laughs> 귀엽습니다. 많이들 놀러와 주세요.